많은 손님이 계셔. 어떤 때는 때로 수익을 조금 더 넉넉하게 안겨주셨던 고객님도 없지 않아 계실 수 있고, 또 하나는 뭐 고진감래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말 힘들게 육 개월 만에 출고하신 고객님도 있고, 형은 다 감사한 고객님인데 형을 거쳐간 일 년 넘게 다녀가셨던 고객님들은 다 형한테 백 퍼센트 만족은 없겠지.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은 니로를 가져가셨어. 니로 하이브리드를. 근데 다 진행 끝났어. 나도 정말 예상 못했어. 일 년에 한두 번 겪을까? 통상 우리가 이렇게 신용이 안 좋은 분은 내일 내방이라 그러면 오늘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오늘 날짜 변동 체크를 내가 한번 해봐. 아, 그럼 요 사이에서 내일까지 열두 시간 사이에는 변소, 변동이 없겠구나. 그리고 그 고객님이 내방을 했어. 오전에 이상 없었어. 그리고 진행해서 차량도 컨택했어. 차도 최대한 낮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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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춰서 고객님이 변제할 수 있는 자기 변제 여력 내에서. 근데 이걸 진행하는데 접수 다 해놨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캐피탈인데 에이에프가 뜨는 거야. Anti-fraud. 지점에서 풀지를 못해. 이거는 지점장 권한이 아니야. 본사 쪽에서 풀어줘야 되는데 본사 쪽에서는 굳이 자기가 이거를 풀어줘야 될 이유가 없는 거지. 이것 때문에 실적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실적 수당이나 아니면 인센티브를 받는 것도 아닌데. 형이 이십 년 할부를 하면서 항상 이게 직업병이 있어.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. 할부하는 사람은 실수하면 절대 안 돼. 그리고 네가 구십구 퍼센트 알 것 같으면 차라리 아예 모르는 게 나아. 영 점 일 퍼센트, 일 퍼센트를 모르는 것 때문에 큰 사고가 터지거든. 할부는 민원이 엄청 많어. 왜 그러냐면은 설명 안 했잖아요. 나는 설명했음에도 본인이 고객이 인지를 못해서 기억을 못한다 그러면 그 책임이 나한테 돌아와. 그렇기 때문에 불완전 판매를 해서도 안 되고 정말 팩트 있게 정확하게 탁탁탁 짚어줘야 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내 직업적인 어떤 습관이나 뭐 병적인 그런 거겠지만 좀 완벽주의? 약간 이런 성향이 있어. 근데 그 손님은 예상을 못했어. 왔는데 너무 멀리서도 왔었고 참 기다리고 있는데 차 다 되는 줄 알고 보험까지 넣었어. 자동차 보험을 접수할 때는 모든 게 끝난 상황이야. 피니시야. 이제 거기서 다 끝나. 차만 나가면 돼. 그리고 접수를 해놓고 모바일 진행을 했는데 송금키가 안 눌러져. 요즘은 송금키를 우리가 누를 수 있어. 자동권은. 지점에 문의를 했더니 마지막 단계에서 에이에프가 올라온 거야. 보통 손님 같으면 짜증내. 먼 길을 왔고 이거 허위 매물 아니냐. 다 했는데 지금 뭐 하는 짓이냐. 짜증낼 수도 있지. 먼 길을 오고 이분이 더 pressure를 많이 받고 피로도가 쌓였겠지만. 아, 근데 한 세 시간, 네 시간 넘게 짜증 한 번이 없이 하염없이 기다려. 이게 어떤 악의적 의도였다 그러면 아, 순한 사람이 왔구나. 오늘 일이 편하겠네 할 수도 있지만 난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. 너무 미안하고 차라리 승질을 내고 좀 뭐하면서 형을 감정적으로 자극을 했다 그러면 형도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보세요. 이게 제가 인위적으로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나도 이렇게 좀 나갔을 텐데 너무 조용히 온화하게 처분만 기다리는 것 같은 느낌. 형 마음이 되게 안 좋았어.
형이 경기도 광주의 캐피탈 경기 모 지점장님 가족 관련 장례가 있었을 때 갔을 때 나도 잊어버리고 있었어. 근데 그 당시에 상무님이 얘기하시더라고. 그분 출고 잘 하셨죠? 그때서 나도 기억을 하는 거야. 그날 하필이면 내 지점 담당자가 그 상무님하고 자리가 있었어. 부탁을 했어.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, 지점장 전결권으로 안 되는 거야. 지점장 전결이면 웬만하면 먹히는데 인천 지역이 작은 지역이 아니거든. 경인 지역이라고 해요. 경기, 인천, 부천. 그렇기 때문에 경인 지역에서 부천과 인천을 통합하는 지점장이기 때문에 힘이 약하지 않은데 키를 못 넣었어. 본사가 그 키를 막고 있으니까. 본사의 상무님 전화 한 통에 그 니로 하이브리드가 승인키를 받아가지고 나갔어. 그분이 운이 좋았을 수도 있지만 가장 마음이 아팠고 형이 애가 달았어. 차라리 화를 냈으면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그냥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러면 아유 아니에요. 제가 신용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. 근데 이게 너무 마음에 부담이 컸던 거지. 형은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아. 더 절실하고 안타까운 사연도 있고 육 개월 기다렸던 분, 삼 개월 기다렸던 분 다 있는데 오는데 네 시간 넘었을 거니까 가는데도 네 시간이야. 하물며 빈손으로 간다 그러면 얼마나 허망할까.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아. 당시에 너무 시간이 지체돼서 송구스러웠다는 말씀 지금도 한 번 더 드리고 싶어. 그래도 다행히 본인이 원하는 차 가지고 내려가셨고 지금까지 전화 한 번도 없으셔. 그게 우리한테는 덕담이야. 전화 안 하면은 차 이상 없고 잘 타고 계시다는 거니까. 팔월에 가져간 사람인데요. 차가 지금 이상해요. 이런 전화가 올 수도 있잖아. 근데 이런 전화 한 번도 형이 안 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그래도 선하게 일 잘하고 있다고 형은 생각해. 끝.